가스주 이 4분기 그리고 1분기에 실적이 나와주고 또 2분기 3분기부터 여름과 이때 봄말 여름 또 가을 초까지는 실적이 좀 떨어지고 있는 가스주고, 앞으로 그 날씨가 추워질수록 관심이 가지는 종목이 이 가스주, 그리고 우크라 전쟁 관련해서 최근 에너지 가격 급등 관련해서 몇몇의 종목은 이제 특혜를 받으면서 계속 고공행진을 하면서 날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하지만 이 가스주는 전통적인 이 거래량이 적으면서 관심을 이 개인들의 관심이 전혀 없는 유틸리티주로 이 종목에 투자하기 위해서는 이 인내심과 끈기가 필요한 그런 종목이 가스주고, 그리고 일부 종목만 상승되고 있고 관심이 글로 쏠리기 때문에 그런 쪽에 어딜로 집중이 되는지, 그래서 소외주를 좀 발굴하면서 대응해야 될 필요가 있는 거고, 이 가스주를 예를 보면 이 십루타 종목은 개미가 관심이 없는 곳에서 적은 거래량으로 물량을 끌어모으면서 끌어올리고 개미들의 관심을 많이 받으면서 한 몸에 받으면서 이제 개미들이 평소 거래량보다 과다하게 뭐 한 50배 내지 100배 정도 증가할 때 이때 이제 꺾이면서 떨어지는 이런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가스주 중에서도 지금 관심받게 있지만 계속 급등하면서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은 평상시에도 거래량이 만주대에서 거래되고 있었던 종목이라는 걸 한번 상기해 볼 필요가 있고, 오늘 살펴볼 이 가스주를 보면 먼저 경동, 서울, 삼천리, 대성까지가 이 네 개가 시장에 한 몸을 감고 있으면서 신고가를 쓰고 있는 종목이고, 서울가스 1조 7천억, 삼천리 1조 2천억, 대성 1조 6천억, 대성이 2천억대에서 출발해서 현재 1조 6천억, 3천억대에서 출발했던 삼천리 서울가스가 1조대에 와 있고, 경동이가 700억대에서 출발해서 2,800억대 수준. 그리고 여기 차트에서 보면 알 수 있듯이 지역난방공사 정도가 지금 적자 기업이고, 실적이 나와주는 종목을 보면 이원, 한국가스공사, 경동도시가스, SGC에너지 정도가 이제 10배 미만의 저포 종목이고, PBR은 가장 높은 이 프리미엄을 받고 있는 게 대성홀딩스, 평균은 0.82배 수준이고, 또 대부분 이렇게 상승률이 높았던 종목은 삼천리 외에는 부채 비율이 100%대 정도 수준에서 움직이고 있고, 또 이 가스주는 전통적인 이제 고배당주들이 많고 상승을 좀 덜했던 종목들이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배당 수익률이 높게 나오는 SK가스 5%, 에스코홀딩스 7, 이원 5, 한국가스공사 7%대, 그리고 가스공사가 이 중에 가스주의 대장주 3조 2천억대 시총을 가지고 있고, 이 얘네들이 신고가를 쓸 때 하단에서 움직였던 종목들을 보면 경동도시가스, 경동인베스트가 경동도시가스의 지주사고 상한가 가면서 얘가 4.6% 반등을 했고 시가총액은 1,400억대, 한진중공업홀딩스 5,000원이 안 되는 수준대에 있는 대성이라든가 이런 4,000원대에 있었던 종목, 이게 4% 3% 반등을 했고, 한진중공업은 부채 비율로는 이제 가장 높은 수준이고, 시가총액을 보면 1,000억 원대 수준, 대성이 1,400억대, SGC, 그리고 뭐 요런 대성에너지 이런 데는 이제 소외됐고 관심 밖에 있었던 종목들이고, 예스코 도시가스 2원 정도도 어느 정도 관심을 좀 끌지 못하는 상태에 있는 종목이고, 먼저 경동 3만원대에서 12만원대까지 와 있는 경동, 삼천리 지금 30만원대를 뚫고 신고가를 쓰고 있는 삼천리, 서울가스 34만 9천원대로 신고가, 대성홀딩이 계속 올라가서 10만원대도 이제 돌파한 모습이고, 지금 월간으로는 8,000원대, 지금 7,500원대에서 10만원대까지 지금 올려놓은 대성홀딩스, SK가스, 예스코 거래량은 3,000주, 인천도시가스 3,000주의 거래량이고, 이원 4,000주의 거래량, 지역난방공사 4,000주의 거래량, 한국가스공사, 경동도시가스 10만주 거래량이고, 한진중공업홀딩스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거래량이 조금 나오는 편이고 윗꼬리가 좀 달리면서 단타족들이 좀 많이 참여하고 있는 한진중공업홀딩스, 대성산업, 대성홀딩스가 지금 뭐 잘 가고 있고, 하지만 같은 대성자를 가지고 있지만 하락하고 있는, 아직은 바닥권에 있는 모습이고, 대성에너지의 지주사가 대성홀딩스, 지에스이 거래량은 50만 주대. SGC 에너지 지금 3만원대에서 약간 상승해 있는 SGC. 대성에너지, 대성홀딩스는 뭐 날르고 있는 반면에 얘는 상승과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면서 움직이고 있는 대성이.